십 년 연속 벅스프리 세계 챔피언, 레이싱계의 살아있는 전설 스태그비틀. 어느 날 돌연 은퇴 후 사라지다. 스태그비틀의 오 분 택시. 오늘의 주제, 좀비 택시. 방금 우주에서 돌아왔는데 대한민국이 무슨 전쟁터 같아요. 사람들이 걷는 게 왜 저래? 아, 저 오늘 일 안 해요. 일 안 해. 나 피곤해. 집에 갈 거야.
아저씨, 상암동 제이티비에스 방송국이요. 빨리 가주세요.
아, 이분은 그 유명한 버터플라이 기자. 아니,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거예요?
아저씨 정말 몰라요? 하루 종일 어디 있었어요?
그게 이티하고 이국도 가고, 아, 이티 알아요? 목 길고 눈 큰 친구인데. 그리고 우주 가서 프로토스랑 짜다이 기사도 만나고 왔어요.
안녕하십니까. 제이티비에스의 버터플라이 기자입니다. 한 시간 전 국회와 청와대가 좀비의 습격을 받고 큰 피해를 받았습니다.
정말로 국회에서 딱 청와대. 어, 뭐야 이거 좀비까지.
이는 미확인 바이러스가 발견된 지 겨우 두 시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.
오, 무서워. 오, <laughs> 이거 미치겠다 이거.
시끄러워서 죄송합니다.
어, 어, 스테그 비틀 달려.
옆에 분이 정신줄을 놨거든요.
우와, 미치겠다. 아, 어, 어디가 다 좀비야 좀비.
또한 높아서 안전할 거라고 생각한 남산타워와 롯데월드타워가 좀비의 습격을 받았고 피해가 최악이라고 합니다.
우와, 이거 어떻게 어떻게. 오, 나 미치겠다. 와, 살려주세요.
군경이 나서서 진압하고 있지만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습니다. 아, 속보입니다. 잠시 후 대통령님의 긴급 대국민 담화가 있을 예정입니다.
대통령입니다. 너무나 괴롭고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좀비 바이러스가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. 저희 정부는 철수 없이 이곳 서울에서 대한민국을 사수할 것이며 하루빨리 백신을 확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한 이 시간 이후로 계엄령이 발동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 모든 국민분들께 신의 가호가 있으시길 바랍니다.
대한민국은 여러분을 지킬 것입니다. 끝까지 싸워 이길 것입니다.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.
말도 안 돼. 모든 기지국의 통신 신호가 한 번에 다 죽다니. 기사님, 저는 세워주시고 먼저 가세요. 그리고 조심하세요.
그래도 좀비 안 태우고 기자 양반 태워서 다행이네. 아이, 참 이쁜데. 그리고 택시비는 역시 그냥 안 주고 가시네. 아이고 진짜. 뭐야, 뒤에 헬리콥터. 야, 오지마 오지마. 이런. 어, 헬리콥터에서 누가 일로 오래? 어, 누구지? 어, 방금 텔레비에서 본 대통령님?
아, 에, 수고가 많으십니다. 아, 표정 보니까 제가 누군지 아시는군요.
아, 대통령님을 방금 티비에서 봤거든요.
날아가는 헬리콥터까지 공격하다니 무서운 좀비다. 아, 정말 큰일인데.
근데 저보다 경호원들이나 군부대 차량을 타시지 왜 제 택시를 타세요?
지금 무엇을 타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빨리 수방사로 가주세요. 이 나라의 안전이 달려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스태그비틀의 챔피언 실력을 보여드리죠. 꼭 잡으세요. 대통령님, 대한민국 군인들이 나타나서 좀비랑 싸우고 있어요. 와, 이제 안심하셔도 돼요.
저 군인들은 얼마 못 버틸 겁니다. 저들은 영화에서 알던 좀비가 아니거든요.
하하, 그러면 제가 나서줄까요? 저런 아이큐 한 자릿수 느림보 거북이 제 뿔로다가 그냥 머리로 콱 하면은 그냥 아주 쉬운데.
보고에 따르면 저들은 서로 말도 하고 손가락으로 도구도 만지고 심지어 화장실에서 똥도 쌉니다. 더 무서운 건 머리에 총을 맞아도 안 죽습니다. 또 어떤 좀비는 군인들 방탄조끼까지 입고 다닙니다.
젠장, 그만! 이건 반칙이잖아요.
마지막으로 그들은 물지 않고 침을 왁 뱉어가지고 전염을 시킵니다. 저는 이제 가볼 테니 부디 몸 조심하세요. 그리고 급하게 나오느라 지갑이 없어서 택시비는 다음에 드릴게요.
대통령님 몸 조심하시고 좀비들을 꼭 물리쳐주세요. 이거 그동안 영화에서 알고 있던 좀비들은 다 엉터리였잖아. 이건 말도 안 돼. 좀비가 어떻게 말을 해?
사슴벌레부터 잡자. 테테테테. 기사님, 침 안 맞았죠?
이게 누구니? 정말 반갑다, 엔트라이언 일병.
자, 나중에 얘기하고 빨리 가세. 아, 진짜 좀비들 저 침 뱉는 거, 어, 정말 무섭고 더러워.
그런데 기사님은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? 민간인은 잘 모르는 곳인데.
국가 보안에 걸린 일이라 말해줄 수가 없네. 미안하네. 근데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인가?
내가 말해주지. 사십팔 시간 안에 치료제를 못 찾으면 전 세계는 좀비 세상이 될 거야. 근데 이 좀비들이 추위에 약하다는 걸 알아냈어. 인류는 추운 북극과 남극으로만 이주해야 살 수 있다, 이 말이지. 우리 과학의 힘으로 좀비를 물리치는 건 불가능해. 제일 중요한 게 페페 이렇게 침 뱉어가지고 전염시킨다는 거야. 손도 쓸 줄 알고 말도 할 줄 안다는 거. 이게 진짜 무서워. 이미 인류의 오십 퍼센트가 좀비 감염자일세. 큰일이야. 좀비를 죽이는 수보다 늘어나는 좀비의 수가 열 배는 더 빨라.
대통령입니다. <laughs> 정말로 죄송합니다. <laughs> 대한민국 정부를 임시적으로나마 북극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좀비! 여러분, 저희는 반드시 돌아 좀비를 물리치고 이 대한민국을 되찾을 것입니다.
북극으로 간다고? 절대 못 가. 아, 분명 방법이 있을 거야. 분명 분명.
찾았다, 사슴벌레. 하하하.